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 코스피 지수, 역시 나 아직 죽지 않았다 라고 하면서 힘을 또 보여줬네요. 네, 양봉으로 3200포인트를 다시 안착을 했습니다. 3202포인트 들어왔고요. 반면에 이제 코스닥은 파란불로 마감이 됐습니다. 이제 한 번쯤 코스닥으로 힘이 옮겨올 법도 한데 아직은 코스피가 더 강한 모습이네요. 대신에 여러 번 경험하셨겠지만 지수가 꼭 내 종목에 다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오늘 코스닥 지수가 하락했지만 어쨌든 제가 보유한 세 종목 코스닥이 다 빨간불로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뭐 큰 상승은 아니었지만 한 걸음씩 가다 보면 또 결국에 도착을 하겠죠. 어쨌든 빨간불로 코스닥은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의미 있는 종목은 DL이앤씨 우선주 4.86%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잘 오르다가 3만원 갈 것처럼 쭉 가다가 조정을 받아서 좀 아쉬웠는데요. 다시 또 이렇게 상승세를 타서 다행이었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상법 개정이 되면 우선주가 수혜를 봐야 한다. 물론 제 보유 종목이 우선주기 때문에 사심이 담겨 있기도 했지만 실제로 오늘 보시면 DL이앤씨 본주는 0.71% 파란불 하락을 오히려 했는데요. DL이앤씨우 우선주는 4.86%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본주랑 차이를 주면서까지 오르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어쨌든 항상 말씀드린 대로 우선주가 너무 너무 괴리율이 심하다, 너무 많이 빠져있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고 상법 개정되면 우선주가 재평가 받아야 된다. 그런데 오늘 좀 한 걸음 내디딘 것 같아가지고 다행입니다. 물론 더 올라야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더 큰 수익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DL이앤씨는 큰 걱정 안 하는 게 일단 올해 실적이 작년보다 더 좋아질 그런 전망을 하고 있고요. 지난해 2월에 전년도 연결 기준 순이익의 25%를 주주환원에 활용하겠다, 이 방침을 정했고 그거대로 하고 있습니다. 순이익의 10%는 현금 배당을 하고, 그러니까 현금 배당이 조금 낮더라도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는 게 나머지 15%를 자사주 매입에 쓰겠다라는 게 골자입니다. 그거를 2026년까지는 하겠다라고 일단은 방침을 정했고 그거대로 일단은 한 걸음씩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소각 같은 경우는 이번 정부에서 강하게 추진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DL이앤씨의 주주 환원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고요. 재무를 보시면은 작년하고 재작년이 사실은 예년 대비 실적이 좀 안 좋았습니다. 건설 경기가 안 좋고 하면서 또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안 좋았는데 올해 또 실적 그리고 내년 실적 계속 실적이 개선되다 보면은 이미 주주 환원은 25%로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주주 환원되는 금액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혹시라도 SMR, 그게 <laughs> 이슈가 조금 성장으로 방점이 찍히는 걸로 테마로 다시 한번 또 관심을 받으면은 본주의 상승과 함께 우선주의 상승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5% 가까운 상승을 보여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거기에 이어서 잘 움직이지 않는 종목이죠. 하이트진로. 이게 또 1.6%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폭염 테마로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요거는 양방이다. 추경 효과도 있을 거다 기대를 했는데요. 안 그래도 지난주 금요일에 대통령이 외식 좀 해달라고 하면서 사진을 올렸죠. 거기서 소맥을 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외식을 계속 장려하는 이 분위기, 거기에다 정부에서 돈까지 준다. 그러면 하이트진로의 실적에도 사실은 그 실적 효과가 미미하겠죠. 뭐 큰 영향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런 분위기, 그런 관심 속에 주가는 더 오를 수 있다 라는 걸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사실 그 숫자로 보면은 그 실적이 긍정적이긴 하겠지만 뭐 회사에 엄청난 영향을 주진 않을 거예요. 비율로 따지면은. 하지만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 이 관심을 조금 받으면 주가가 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이트진로 이제 진짜 평단 얼마 안 남은 그런 상황에 와 있고요. 나머지 종목 이 정도였고, 오늘 삼성전자를 매도했습니다. 수익 실현을 했는데 사실 뭐 좀 오래 보유할까도 했는데 더 사고 싶은 게 생겨서 삼성전자 그냥 수익권일 때 매도를 했고요. DL이앤씨우도 지난번에 수익 실현하려다 못했던 몇백만 원 정도 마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삼성전자, DL이앤씨우 매도한 거를 공유를 드렸고요. 매도한 이유는 사실 비트코인 제가 매수하고 있다고 한 한 달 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좋아 보이고 포트폴리오상 가져가는 게 좋겠다. 그 이유는 뭐 간단히 말씀은 드렸는데 뭐 달러, 금에 대한 의문도 있는데 대체제로 비트코인을 찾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가격 흐름 보면은 제도권 들어오고 나서 옛날처럼 막 급락하거나 그런 흐름이 없습니다. 급락하거나 그러면은 제가 무서워서 못 살 텐데 그런 흐름이 없고, 그러다 보니 이제 자산가들 입장에서는 그냥 포트폴리오상 세금도 없는데, 그죠? 자산 파킹 수단으로 쓰기에 적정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비트코인 같은 거에 올인하기에는 좀 무섭죠. 좀 무섭지만 일정 부분은 좀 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현금 확보 차원에서 삼성과 DL이앤씨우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 시세를 보면은 어느새 1억 6,600만 원, 이렇게 돼버렸고요.
지금 김프가 마이너스 1.67%로 우리나라가 지금 더 가격이 쌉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 매수를 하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수익률로 아주 크진 않지만 우상향하고 있다, 이런 말씀드리고, 최근 1년 새 2배 정도 올랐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갑자기 또 오를 거냐에 대한 의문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결국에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회원 익절 챌린지 계좌를 보시면 재밌지는 못합니다. 인버스도 마이너스 9, SJ와 콘텐트리조 좋지 못한 모습인데요. 어쨌든 이쪽 계좌는 이렇게 돼 있고, 코스닥 계좌 보시면은 아바코, 디오, 제이씨케미칼 여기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긴 한데 아직 빨간불이 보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 코스피 계좌 보시면 여기 실현손익 58만 7천원 정도 떠 있고, DL이앤씨우가 플러스 5% 정도 빨간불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현손익은 삼성전자 매도한 거와 DL이앤씨우 이렇게 매도한 거고요. 다음으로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도 이제 마이너스 3%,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만간에 빨간불 되기를 희망을 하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쭉 가지고 있고, 저도 오늘 소소하지만 수익 실현을 했고, DL이앤씨우 수량 큰 거 아직도 1억이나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1억이나 남아 있는데 올라가 줘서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은 하루예요. 비트코인도 오르고 있고, 그래서 올해와 내년 이제 금리 인하기이기도 하고 뭔가 이 자산에 버블이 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거든요. 그런 기회를 잘 노려서 큰 부를 쌓으면 제일 좋고요. 그게 안 되더라도 뒤처지지 않게 잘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